이 실리콘 케이스의 가치, 아이폰 십육을 안전하게 지키는 비결을 알아보세요. 실리콘의 부드러움과 MagSafe의 혁신적인 편리함을 동시에 아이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지만 두꺼운 케이스는 꺼려지셨나요? 그리고 매번 충전할 때마다 케이블을 찾느라 번거로우셨나요? Apple 아이폰 십육 MagSafe 실리콘 케이스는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손에 쏙 들어오는 완벽한 그립감을 선사하며 뛰어난 보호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내장된 MagSafe 기능으로 케이스를 끼운 채로도 쉽고 빠른 무선 충전이 가능해 충전의 스트레스를 단번에 해소합니다. 이 스타일리시한 케이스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와 완벽히 호환되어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아이폰 보호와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